자, 안녕하세요. 카뉴라이크 TV의 생활자전거 이야기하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바람 장난 아니야, 여러분들. 와, 바람 최악이다, 최악. 와, 아까는 햇빛을 졸라 비치더니 여기 왜 이렇게 또 비 내리려고 하는 거야, 이거. 이 바람 불면 두 배로 힘들어. 두 배가 뭐야. 와. 자전거가 안 나가요, 여러분들. 바람 반대 방향으로 갈 때 졸라 편하게 가겠는데, 와, 지금 장난 아니야. 오, 이럴 때는 진짜 로드고 나발이고 안 나가, 안 나가. 전기자전거 아닌 이상은 겨울철 바람으로는 끝일 거야. 이제 오늘 어제 비 내렸기 때문에 날씨가 변하겠지. 앞에 자전거 아저씨 그냥 바람막이로 앞에 딱 막고 가면은 좋은데 눈치 보이잖아. 양심이 있지. 앞에서 끄는 사람은 졸라 힘들거든. 이게 힘이 있으니까 그래도 좀 제끼잖아, 나는. 여러분들. 나이스 나이스. 이런 사람들 쫓아가는 거야. 다 뒤에 저렇게 바짝 붙어서 가면 뒤에 따라가는 사람이 편하거든. 아, 저 아저씨가 사이드 미러가 있어가지고 뒤에 바짝 못 붙겠네. 아, 오늘 운동 제대로 하네. 돌아갈 때 맞바람보다는 이게 나아요. 갈 때는 그래도 빨리 갈 수 있잖아. 잘 타는 사람 따라가면 금방 가, 여러분들. 아무 생각 없이. 그리고 바람 부는 날에는 댄싱을 열심히 해줘야 돼, 여러분들. 와, 아, 저쪽 반대에서 달리는 아저씨들 졸라 졸라 부럽다. 와, 지금 저 한강 파도 치는 거 보면 알 거야. 와, 바다처럼 파도를 치잖아. 이런 게 흔하지 않거든. 와, 같은 거리라도 한 5km 더 탄다고 생각하시면 돼. 바람 부는 날에는. 그래도 날씨가 안 추우니까 그나마 괜찮은 거죠, 여러분들. 아, 바람까지 부는데 날씨까지 추워봐. 손도 시렵지 막 이러면 자전거 버리고 싶다니까. 바람을 뚫고 이렇게 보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아, 오늘 나올까 말까 하다가 나왔더니 씨, 중간에 또 여우비 같은 게 내리고 그래. 아, 여기는 또 맑고 저기는 지나온 데는 또 비가 오고. 아, 아무튼 여러분들도 봄바람 타고 한번 자전거 한번 쫙 타러 한번 오셔. 예. 아, 좋습니다, 기분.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TV에 자전거 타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방황하는 아저씨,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바람 아주 그냥 제대로 타가지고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와, 하나도 안 힘들어. 역시 뒤에서 바람이 밀어줘야 된다니까. 아, 인생이나 바람이나 인생이나 자전거나 바람을 잘 타야 돼. 바람 바뀌기 전에 최대한 빨리 멀리 가 있어야 돼. <laughs> 그래서 이제 바람이 바뀌려고 하네요, 여러분들. 잘 달렸다. 오늘의 자전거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